본인은 얘기만 듣고 고치지를 않는다는 얘기를 지금 설명하는데 지금 엄한 소리를 하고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아, 아,
유월
오 일 음력으로.
본인의 사주는 있잖아.
예,
부모가 있어도 고아의 사주야.
예,
형제가 있어도 없는 사주야.
네,
친구가 있어도 외로운 사주고,
네. 아, 머리시네.
어, 돈이 있어도 없는 사주야.
예,
돈을 벌어도 직장이 없어요.
예, 예, 예,
응? 만약에 예를 들어서 몸이 다리가 있어서 팔이 있어도 내가 자, 실질적으로 장애가 아니어도 장애, 장애인처럼 살아야 된다는 얘기야.
예, 예. 아,
실질적으로 만신창이로 살아야 된다는 얘기야.
예, 예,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예.
평사, 평범하게 살 수 있는 거는 없어요.
아,
사람들한테 단 평범하게 살 수 있는 건 없어요 하면 평탄하지 않아요 그 단어도 맞는데 그렇다고 남들한테 대우받는 것도 없어.
예, 예,
하대받는 게 더 많아.
예,
승질만 나서 죽겠어. 억울해 죽겠어.
예,
죽지도 않아.
<laughs>
이제는 눈물조차도 안 나오고 한탄만 나온다 그래.
예, 예.
어떻게 해야 돼? 답답해.
앞으로,
도대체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돼? 그래. 본인이 그래.
예,
도대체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뭐 어떻게 해야 된다는 얘기야? 어떻게 하라는 거야? 한 단추가 끼면 또 떨어지고, 하나가 끼면 또 떨어지고, 어, 자꾸 그래. 이런 거 있잖아요.
예,
병원에 가서 위를 고쳐놨더니 대장이 망가져.
예, 예,
심장을 고쳤더니 신장이 망가져.
손가락을 고쳤더니 발가락이 망가져. 머리를 고쳤더니 눈이 망가져. 어떻게 하라는 거야? 어, 나보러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렇잖아.
예.
어떻게 살았어? 답답한 인생아, 어떻게 살았어? 누가 지금 돌봐주고 누가 살았어? 내가 어떻게 살았냐 이래.
아,
자포자기야?
예.
뭐가 궁금해서 그래요.
아, 그냥 지금 좀 몸도 아프고 뭐 이게 병원 가면 아무 이상이 없다고 그러고 뭐 지금 몸은 막 어때 통증이 심하면 막 이게 막 어지럽고 막 그러거든요. 그것도 그렇고 또 뭐냐 앞으로 뭘 해야 될지 그, 그 전에 제가 제가 그 문자 보낼 때 그랬거든요. 열 군데 가면 뭐 이거 해야 된다 그러고 어, 그러니까 헷갈려갖고 뭘 해야지.
아니, 헷갈리면 본인이 열 군데에서 뭐 그렇다고 치면 본인이 귀담아 들은 사람은 하나도 없다가 본인이 다 우습게 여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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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근데 이 마음을 자꾸 못 잡으니까 지금 헷갈려.
근데 중요한 거는 본인한테 와닿는 사람이 없어요.
예, 예, 예,
본인이 예를 들어서 가고 싶다고 해도 본인이 와닿는 사람이 있어야지 갈 거 아니야.
예. 그러니까
근데 본인이 와닿는 사람이 없다고.
아, 그것도 헷갈려.
본인이 만약에 진짜 청바지를 사고 싶으면 청바지 그, 그 청바지가 마음에 들어야 돼 사지, 다른 사람이 저 청바지 사 억지로 산다고 사죠?
예, 예. 아니요.
그러니까 본인은 마음에 들어야지 사잖아.
아,
근데 마음에 드는 청바지를 아직 찾지를 못했잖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열 군데고 스무 군데고 가면 뭐 하겠어.
그러니까요.
답은 이미 알고 있어요.
아, 근데 어떤 데는 아니라 그러니까 막 헷갈리고 뭐. 근데 또 뭐 느끼는 건 느끼겠는데요. 막 또, 예, 예.
근데 본인은 내가 봤을 때는 할머니가 다 알려주시잖아.
아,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느끼긴 다 알, 느껴요 이래놓고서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뭐라고 해야 돼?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지금 정, 정신, 예.
지금 나하고 뭐라고 하는 거야 지금?
아, 선생님, 그러니까 제 정신과는 안 가도 되겠죠. 그, 자꾸 막 헷갈리니까.
아니 그러면 본인이 맞다고 한들 정신과를 가면 만약에 열 군데 스무 군데 가면 뭐해요?
그래, 예.
들어야지 말이지.
<laughs>
그럼 정신과를 가서 그냥 계속 약을 드세요. 이런 쪽에 매, 매달리지 말고.
아,
그러면 그런다고 나요?
아,
그게?
본인의 사주는 할머니가 매달려 있고 할머니가 직성바람이 어 바람이 불어서 자꾸 몸으로 치는 건데 뭐라고 얘기를 해.
네,
본인이 안 듣는데 때려서 달래서 해도 안, 듣, 안 듣는 거잖아. 본인이 이야기를 예를 들어서 멘토가 다, 다른 사람이 얘기를 했을 때 이야기를 들어야 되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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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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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는 얘기를 설명을 해주면 의사가 의사 처방을 내렸을 때 말을 들어야 되잖아. 약을 드, 잘 드시고 술을 드시지 마세요. 잘 쉬세요. 얘를, 얘기를 들어야 되잖아. 그냥 본인은 하지 말라는 것만 하고 있는 거야.
네, 네, 네. 아,
그러면 그냥 병원을 가지 말아야지.
네, 아.
왜 병원은 자꾸 가?
아, 근데 그냥 이게 자꾸 막 가슴이 아프갖고 귀에서 막 통증이 막 심하게 오는데 막 통증도 심하게 오고 막 딱 그래서 제가 지금 막 숨도 차갖고 심한 일을 못 하거든요. 주말만 알바, 지금 이거 이제 토요일하고 일요일만 알바하고 있거든요.
내 얘기는요, 잘 들으세요.
그래갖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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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마디만 할게요. 무속인 선생님들 얘기를 안 들으실 것 같으면 무속인의 발을 떼시고 병원에 의지를 하시던지, 무속인에 의지를 할 것 같으면 얘기를 들으시란 얘기를 하는 거야.
네, 네, 네. 예, 네,
고칠 것 같으면.
네, 네, 네.
본인은 얘기만 듣고 고치지를 않는다는 얘기를 지금 설명하는데 지금 엄한 소리를 하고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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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봐봐. 병원에를 가는데 본인은 지금 약을 먹고 지금 술을 먹지 말라고 그랬어요.
예, 예, 예,
염증 난다고. 근데 자꾸 지금 술을 먹고 염증을 키우고 있는 거라고.
예, 예, 예. 아, 예, 예.
그러면 병원의 의사를 얘기를 안 들을 것 같으면 병원을 가지 마시라는 얘기를 하는 거라니까?
아, 예, 예, 예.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근데 지금 열 군데고 스무 군데고 돈 쓰고 돌아다니지 말라고요.
아, 예,
근데 본인이 지금 조상바람이 불고 어, 신바람이 분다, 그게 중요한 거를 자꾸 듣는데 조상바람이건 신바람이건 본인이 확인이 돼야지 말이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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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중요한 거는 본인이 다 느낀다고 할머니가 얘기하시잖아 지금.
아,
근데 본인 이름으로 본인이 얘기했잖아.
예.
느끼긴 다 느껴요.
예, 느끼긴 느끼는데요. 뭐,
근데 왜 인정을 안 하냐고.
아, 네,
근데 그게 확인을 받고 안, 근데 본인이 느끼긴 느껴요. 근데 왜 상대방이 그거를 결론을 내주면 그거를 왜 막냐고.
예, 예, 예.
근데 그거를 인정, 인정을 하냐 안 하냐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아, 아, 예, 예, 예.
그거를 처방을 내려줬을 때 그 약을 먹고 그거를 이행을 하느냐 안 하느냐가 중요한 거잖아.
예, 예, 예.
그러니까 말을 안 들으니까 자꾸 몸으로 치고 하는 병원을 암만 가고 약을 먹, 먹으면 뭐해.
네, 네, 네.
그러면 진짜 홀딱 진짜 할배처럼 되지. 팔십이 년생이 이빨 다 빠지고 진짜 할배처럼 되는 거야.
아, 지금 거의 이빨을 다 다 빠졌는데.
나는 모르지. 본인이 이빨 빠지고 할배처럼 다 되는 거야. 이제 큰일 났어 이제.
아, 지금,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앞니 딱 두 개 있고 옆에 다 거의 다 빠졌어요.
이빨 다 빠졌어? 아이고 이 할배야. 큰일 났다 이제. 나는 모르지. 지금 이빨 빠지고 이제 할배처럼 된대 할머니가.
아, 그, 난 당뇨가 있는 줄 알고, 우리, 우리 엄마도 이빨 다 빠졌는데 이게 거의 지금 앞니빨 두 개고 어금니 쪽 다 거의 빠졌거든요.
어떡하려고 그래. 해결점을 찾아야 될 거 아니야.
예.
참 답답한 사람이네. 앞니빨만 빼고 다 없어 이제.
아니, 옆에 하고요. 지금 아- 거의, 거의, 거의 좀 조금씩 막 빠, 그냥 가끔씩 빠지, 빠지더라고요. 지금 옆에서 지금 별로 이빨이.
맙소사. 어떡하나. 이제 이빨 다 빠지고 할배 돼가지고 진짜 나중에 진짜 폐지 줍고 돌아다니지 말고 정신 차리셔.
아, 예.
네, 무료점사 끝나셨는데 고집이 되게 세시네. 열 군데를 다녔고 여덟 군데면은 보통 믿지 않으세요?
그렇죠. 믿죠. 믿고 이야기를 조금 잘 듣고 그걸 토대로 내가 좀 생각을 좀 해보거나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조금 해보는 준비를 조금 해보는 게 어떤가. 내가 내 인생에 있어서 전환점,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아, 맞나? 고민을 조금 해보는 것도 잠깐 해보는데 너무 그거를 조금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답답함이 있네요.
근데 은근히 이런 분이 되게 많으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저도 하다 보면은 심지어 저한테 무료점사 신청을 하셔고선 또 무료점사 신청하신다고 연락 오신 분들도 계세요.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신의 제자인지 아닌지 궁금은 하신데 이야기를 들으시고는 믿지는 않으시고 계속 무료점사만 찾아다니시는 거죠.
음. 근데 제가 보기에는요, 믿지 않고 안, 안 막, 아닌 거보다는 확인을 받고 싶은 것 같아. 계속.
음,
확인. 근데 그게 꼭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타이밍이 있잖아요. 우리 병원도 타이밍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쵸.
골든타임은 놓치면 위험하잖아. 근데 이거 우리 신제자들도 굳이 그걸 안 겪어도 되는, 굳이 힘든 상황을 안 겪어도 되는 그 골든타임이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제자마다 겪어야 되는 이 루트가 있지만, 근데 그러다 보면 사고가 안 겪어도 되는 사고도 막 경험을 해야 되고, 안 아파도 되는 거를 아파야 되고, 날리지 말아야 될 돈도 날려야 되고, 참 아까운 것 같아, 제가 보기에는. 근데 얼추 본인이 느끼는 바가 있으면 내가 봤을 때는 본인이 한번 고민은 조금 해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겠다. 쉽게 결정하기는 조금 쉽지는 않겠지만 본인이 일단 살아봤고 본인 패턴이 있잖아요. 근데 열 군데, 스무 군데는 내가 봤을 때는 그 정도는 아무리 못, 못난 선생들 점사를 봤어도 한두 군데는 내가 이해하지만 열 군데 이상은 조금 내가 봤을 땐 똑같이 나온다 그러면 그거는 내가 봤을 때 맞지 않을까 하지 않을까요?
네.
이유가.
알겠습니다.
음.
네, 오늘도 무료점사 보시느라 고생하셨고요. 끝으로 한 말씀.
내가 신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내가 빙인지 정신병인지 모르겠어요. 내가 삶이 답답해요. 왜 안 풀려요? 고민이 돼요. 여러 가지로 고민으로 답답하고 고민되실 때 검단매화선녀 꼭 찾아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고민거리 답답한 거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게요. 특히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매화선녀 검단에 있어요. 찾아주세요. 사랑합니다.